안녕하세요, 백썽입니다. 저는 하루의 시작을 아아로 시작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 세 개만 넣어서 주세요.
네, 저는 얼죽아입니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겠다라는 그런 뜻이죠. 근데 아이스는 조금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컵 주변에 물이 생겨서 흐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컵을 공중에 띄우면 테이블이 안 젖지 않을까라고요. 그렇게까지는 할 일인가 하겠지만 저는 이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공중부양 모듈을 구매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번에 시킨 공중부양 모듈이 도착했습니다. 미국 거라 백십 볼트 플러그네요. 어댑터를 끼워서 전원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온 네오디움 자석을 중간에 놓으면은 공중부양이 되는 겁니다. 백 그램까지 무게를 버틸 수 있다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커피를 올릴 수 있게 좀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받침대를 좀 꾸며줄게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벅스 무늬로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로고 중간에 있는 캐릭터는 사이렌이라는 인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벅에 미리 주문하는 시스템도 사이렌 오더라고 부른다네요. 신기하죠? 자, 가운데와 테두리를 색칠해주고 색칠이 끝났으면 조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들어갈 때는 힘으로 팍팍팍 해주시면은 손만 아프고 그냥 좀 깎아서 넣어주시면 잘 들어갑니다.
아하.
그리고 컵홀더도 만들었습니다. 꽤나 부셔먹고 겨우 만들었습니다. <laughs> 자세히 보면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뜻을 번역기로 돌려서 새겨놨습니다. 공중부양 모듈에다가 스벅 로고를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비싸진 것 같아 보입니다. 전원을 연결해주니까 빛이 나와서 사이렌이 한층 더 사악해 보입니다. 그럼 바로 커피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집중해서 조심스럽게 올리면은 실패입니다. 무거워서 그런 것 같아 커피를 좀 마셨습니다. 다시 올리면 실패입니다. 컵홀더도 바뀌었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컵홀더도 못 씌우고 커피는 반절 이상 마셔야 띄울 수 있는 공중부양 커피컵 받침 완성입니다. 기울어져 보이는 건 우리들의 마음이 기울어져서 그런 게 아닐까요? 자기장 한껏 받은 커피라 그런지 더욱 쓴 것 같습니다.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오!